Our hearts beat to the city.
얼마 만에 한 번씩 나가요?
전번에 한 달 한 번 나갔어요.
아, 전번에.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수수. 이 수수로 떡을 만들면 제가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좋아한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가는 여름을 못내 아쉬워하듯 우렁차게 울어대는 매미소리, 또 작은 계곡도 이제 새로운 계절을 맞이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 것 같은데요. 이곳은 강원도 오지 중 오지, 모두 떠나버린 텅 빈 마을에 50대 노총각이 홀로 살고 있었던 영상을 방송한 적이 있는데요. 지금쯤 1년이 지났네요. 그래서 지금은 좋은 인연을 만나 잘 살고 있는지 궁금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곳으로 한번 달려가서 그분이 어떻게 살고 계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강원도 오지로 직진 한번 외치면서 달려가 보도록 할까요? 직진!
직진!
아이고, 어떻게 지내나 왔어.
아, 그래.
자, 일단 들어갑시다.
아니, 아유, 뭐, 이런 거 상관없어요.
요거 일단 오래간만에 왔는데 난 안 계시나 했는데 얼굴도 좋다.
아유,
햇빛을 왜 안 보고 살아? 요. 야, <laughs> 부엌은 뭐 옛날에는 똑같다, 그지?
예.
요즘도 어떻게 뭐 사람 보기가 좀 힘들어요?
사람 보기 힘들죠. <laughs>
<laughs> 뭐 약초는 좀 잘 오래 좀 했습니까? 어떻습니까?
예, 뭐, 그런 대로 됐어요.
아, 약초도.
예.
야, 그래 나는 지금 이제 혹시나 1년 정도 지나가지고 안 계시려나 해가지고, 근데 올라오다 보니까 차량이 가끔 올라온 토가 나더라고, 흔적이.
예.
그래서 아, 계신다 이렇게 생각을 했지. 역시 뭐 그동안은 뭐 좋은 소식도 없었다고 하니까 아이 참, 내 짝이라도 좀 만나가 있었으면 기분 좋았을 텐데.
아유, 혼자 사는 게 좋아요.
아, 이제 혼자 사는 게 좋아요? 그때는 뭐 연상이 좋다고 그랬잖아.
아이, 아이,
<laughs> 이제 그럼 철이 들었나?
예, 아.
<laughs> 아, 이제 철이 들었어요? 뭐 차 한 잔 있으면 한 잔 줘요. 커피 없어요?
아니, 컵 떨어졌어.
그 커피 사올 걸 그랬다.
<laughs>
아이고, 커피를 사올 걸 그랬네.
아유, 여기 커피 사러 2시간 동안 계속 왔다 갔다 하죠.
예, 우리는, 그래. 그래, 알지. 그때 이야기 해가지고. 조 감독이,
아, 커피가 있었으면 벌써 다 왔죠. <laughs>
그래. 지난번에 뭐 커피 금방 타고, 나는 커피를 사올 걸 그랬다. 아이고, 나가기 힘드는데, 한번. 야, 잣이 벌써 이렇게 나왔네.
예.
이 잣이 지금 좀 안이 들었어요, 벌써?
들었어요.
야.
하나 깨보는 게 들었어요.
여기도 잣나무가 있나 보죠?
예. 양은 얼마 안 되고.
아, 양은 얼마 안 되고.
이거하고 아랫동네 따봐야 뭐, 돈 100만 원 나오나?
아, 그 돈은 된다, 그죠?
예.
돈 100만 원도 이런 데서 좀 용돈 벌어 쓰면은 괜찮지, 뭐.
아껴 쓰면 1년, 담배 안 피우면 1년 살죠. <laughs> 근데 여기는 진짜 뭐, 쌀 사오고, 반찬만 사면, 반찬은 많으니까.
그렇지. <laughs> 그렇지. 밖에 나가면 다 뭐, 자급자족이 되니까. 그전에 닭 두 마리 장닭하고 암닭 있던 건 다 그냥 이렇게 입맛 그냥 <laughs> 안주로 다 들어갔구나.
예. 벌써 안 좋아, 안 좋아, 먹죠.
그 닭이 참 이쁘던데, 장닭이.
예.
그렇네요, 참. 야, 지금도 이렇게 보면은, 그때는 이 유리가 있었던 것 같은데,
예.
유리가 깨지고 이렇게 그냥 비닐로 해놓은 게 더 멋지다. 뻥 뚫고 이렇게.
처음에 비닐 빵꾸를 안 냈는데, 이거 안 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여기가.
아니, 보기에 멋져, 아주.
아니면 빵꾸를, 예.
이제 겨울에는 비닐 다시 싹 쳐버리면 되고, 이게.
예, 하나 더 치려고요. 근데 돈 벌면 통유리로 해야지.
그렇지.
예.
올 가을에 이제 뭐 좀, 뭐, 요소 수확할 게 좀 있어요, 뭐.
자식을 따로 다녀요.
아, 자, 송이는 좀 어때, 요즘?
아, 여기는 동네 자체가 없어요. 이 동네 자체가.
동네 자체가 송이는 없고, 다른 이제 뭐 잡버섯은 나올 거고, 그죠?
예. 아니, 잡버섯도 별로 없어요.
그러면 이제 자수로 해서 이제 좀 용돈 벌어 쓰고, 지금 왜 지난번에는 그 아주 좀 포부가 컸었잖아요. 약초.
예. 아, 근데 그것도 이게 있어야 되지.
지금은, 아,
살아서 짐도 메고 막 그래야 되는데, 아, 인건비가 비싸잖아요.
그렇지. 그때 여기 왜 저 들깨 심는다고 그 예초, 저 관리기로 막 정리하고 그랬었는데,
예. 아, 그거 없으면, 아, 도지를 좀 줬는데, 심는다는 게 안 심어가지고. <laughs>
<laughs> 뭐 요즘은 이제 얼마 만에 한 번씩 나가요?
전번에 한 달에 한 번 나갔어요.
아, 전번에, 한 달에 한 번씩 요즘도 가끔 나간다, 그지?
가끔 뭐, 담배 떨어지면 사러 나가고.
아, 담배 떨어지면 사러 나가고. 커피 없는 거 본게 나간 지가 이번에도 오래됐나 보다, 그죠, 벌써?
이달에 한 잔도 안 먹었으니까.
그러면 이제 앞으로 뭐 여기 이제 어떻게 좀 만들어 갈 것인가, 그런 거는 이제 좀 계획은, 음, 음, 음,
아, 올해 저기, 지금 걔들 잣을 따가지고, 이제 돈이 없으니까, 어디 이제 이 영어를 말고 또 동창이나 딴 데 가서 용역을 좀 다녀가지고, 그 염소를 좀 키워볼까?
아, 아, 염소 괜찮아요.
네, 염소 괜찮잖아. 근데 개고기를 못 먹으니까 내가 일단 염소를 먼저 키운 다음에 들어봐야 돼.
그 염소는 많이 갖다 놓지 말고, 일단은, 서너 마리 어떻게 갖다 놓는 거 알아?
예, 예. 한 서너 마리나 이렇게 사가지고. 예.
순놈 암놈을 한 집에서 사오면 안 돼, 절대.
예, 맞, 따로 사야 돼, 맞아.
그럼 따로 순놈은 다른 데서 사야 돼.
예. 예, 다른 데 사야 돼.
근친이 돼버리면은 새끼를 놓으면은 안 돼.
예.
건강하지가 않아.
예, 맞아.
맨날 병 생기고 그냥 다리 그냥 쩔뚝쩔뚝 한 게 나오고 그래.
예.
3개월에서 4개월 사이가 제일 싸.
아,
그 3개월 되면 젖을 떼거든.
예.
풀을 먹는단 말이야, 염소가.
아,
3개월 정도 되면 입질해.
아.
입질하면 풀을 먹어. 데리고 오면 안 죽어, 웬만해갖고. 여기 잘 해갖고 여기 축사를 하든가 하면 좋겠네. 여기도 괜찮고. 저 집에다 그냥 키워버리든가.
예, 아니, 옛날에 소 키우는 데 있고, 안 그래도 이 안에 다 키웠고, 여자 키웠고.
저 집. 그래. 아, 이건 엄청 넓다, 야. 이 정도면은 뭐, 한, 요, 공간이 이 정도면은, 아이고야, 이 정도면 좋다.
아니, 다 필요 없으니까 싹
여기 해가지고 한번 멋지게 해서 한번 인생 이막을 한번 준비해봐요.
염소가 저를 키우는 거 아니야?
<laughs> 자, 악수하고 갑시다. <laughs> 그래요. 건강 잘 챙기시고, 내년 한 요맘때쯤 한번 더 올게요.
예. 예.
그때 오면 염소 한번 있나 보고, 그때 가서 염소 있으면 좀 영상에 담고, 이제 살아가는 모습을 하나하나 좀 지켜봐야 되겠네. <laughs>
내년 염소하고 좀 닭을 키워야 돼.
그래요.
닭을 한 50마리 키워야 돼. 방목을 해서 키우니까 사료도 많이 안 들어오고 좋더라고.
그렇죠. 근데 닭은 요 매가 와서 손 안 대?
잡아먹어야 돼. 저 애들이 잡아먹고 전에 저기다 와, 닭장을 어설프게 지나니까 쪽제비가 다 죽이더라고.
그렇지. 그렇지.
닭장을 좀 잘 지어가지고.
오래간만에 찾아갔는데 여전히 잘 지내고 계시는 모습 보니까 참 좋네요. <laughs> 이곳이 옛날에는 약 17호가 살았던 그런 마을이라고 하는데 지금은 혼자 이렇게 잘 살고 계시네요. 자, 내년 이맘때쯤 또 이곳에 염소 울음소리가 많이 들릴 수 있겠는데요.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노루모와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